아니, 차를 박았으면 전화번호라도 놓고 가야 되는데 차를 박고 나서 쌩 하고 그냥 톡 껴버리시네. 안녕하세요, 압구정시골쥐입니다. 부산 모터쇼가 끝나고 나서 이제 잠 좀 제대로 자볼까 했더니 바로 직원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사장님이 부산 모터쇼 가기 전에 남들한테 공개도 안 하고 몰래 사뒀던 그 사장님이 아끼는 그 자동차를 누가 받고 도망갔다고 사진을 전송을 했습니다. 사진을 보자마자 제가 바로 CCTV를 확보를 했고요. 한 30분 전에 어떤 분이 받고 도망가는 영상을 확보를 했습니다. 우리 유튜버들은 영상을 찍고 싶지 않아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인생이 유튜버 각이야. 그래서 그 박살난 사진을 보고 바로 CCTV를 누워서 확인을 했더니 약 30분 전에 우리 아우디를 탄 어떤 분이 제 차를 박살내고 쌩하니 도망갔다. 근데 누가 봐도 이게 도망간 건가 싶은 게 뭐냐면 운전은 되게 미숙하셨는데 도망갈 때 그 빠르게 돌리지도 않았는데 그 속도가 어마어마하시더라고. 아, 근데 나 이 차는 좀 나중에 공개를 하고 싶었거든요. 이게 제가 부산 모터쇼 참가를 위해 2주 전에 진짜 원하던 매물이 나와가지고 급하게 구매를 해놓고 공개도 하지 않고 2주 동안 진짜 보고 싶은데 그냥 세워만 두고 어제 도착해가지고 시동 한번 걸어보고 너무 신난다 하던 차량이었는데, 아, 영상이 없어. 여러분들 하나 이거 좀 이거 먼저 말하고 가야 돼. 이게 억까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원래 요 앞에 제 주차구역이기 때문에 전용은 아니지, 차를 많이 세워놓고 다니거든요. 근데 많이들 끌고 가십니다. 그러면 와가지고 자기가 끌었어요 이러면 진짜 쿨하게 그냥 보내주는 사람이거든. 얼마 전에 그 군용 트럭 제 거 박는 영상 올려가지고 1000만 조회수인가 빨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사장님, 저희 여기 카페인데요.
네네.
네, 그 손님분이 주차하시다가 이거 군용 차량 좀 긁으셨다고 하셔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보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오늘의 피해자를 공개합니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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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아, 이거 내가 진짜 부산 모터쇼 가기 당일날 아침에 빨리 출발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당근에 내가 원하던 매물이 나왔단 말이야. 저는 전부 다 all restore 된 것도 마음에 들었지만 이 투톤의 빨간색하고 흰색 바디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포니가 이거랑 똑같은 형태를 갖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야, 나중에 국산차 KDM 존 만들면, KDM 올드카 존 만들면 두 대 이렇게 같이 세워놓으면 너무너무 이쁘겠다. 그래가지고 그날 아침 일찍 빨리 고속도로를 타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을 제가 직접 가가지고 구매를 하고 등록을 시킨 뒤에 여기다가 세워놓고 갔단 말이에요. 여기 또 욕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흰색 주차가 가능한 구역이고요. 요쪽은 제 매장 입구이기 때문에 제가 요쪽을 주차장으로 비어 있으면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요 도로도 공간이 되게 많습니다. 아, 근데 우리 직원이 여기야, 여기. 요거를, 이게 만약에 내가 동영상을 보아서 판단을 하건데, 이게 저희 손님분이 담배를 피다가 어떤 차가 받고 갔어요 라고 얘기를 하지 않으셨다면 아마 잡질 못했을 겁니다. 왜냐면 언제 박살날지 모르면 아무리 제가 저쪽에 CCTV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CCTV를 며칠 분량을 다 뒤져볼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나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야, 내가 아침에 급하게 세워놓으라고 여기 흠집이 있었는데 몰랐구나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박으면서 범퍼에 여기 도장면 날아가고 요쪽 박살나고 지금 요 램프도 뒤로 밀려나간 상태입니다. 아마 그 사고 내신 분도 그런 생각을 못 했겠지만 지금 불빛들이 쭈루루 돼 있는데 저기 위에 CCTV가 있거든요. 그래서 설마 CCTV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아, 맞다, 맞다. 그리고 또 못 잡을 뻔했습니다. 왜냐면 CCTV가 저기 있더라도 그냥 받고 쌩하고 지나갔으면 각도상 번호가 안 보이는 위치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지나갔으면 저쪽 CCTV로도 번호를 확보할 수가 없어서 죽을 뻔했다. 나 혼자 그냥 다 뒤집어 쓸 뻔했다. 그래가지고 제가 황급히 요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요렇게 한 갈래 길, 요렇게 한 갈래 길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시간차를 두고 이쪽으로 몇십 초 전에 진입을 했다면 제 CCTV가 또 하나 있거든요. 요쪽으로 가보면 <laughs> 저쪽에 또 CCTV 한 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차량이 요렇게 왔다면 지나가면서 제 CCTV의 뒤쪽 번호판이 요렇게 찍히게 될 거니까, 아, 문제없이 번호판을 식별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쪽 CCTV를 돌려봤는데도 아마 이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신 것 같아요. 붕 하고 오시다가 저쪽 맞은편에서 차량이 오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붙으셨다가 내 티코를 꽝 하고 뒤로 살짝 뺐다가 도망가려다가 옆에 차가 지나갈 공간이 여의치 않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와서 본인의 번호판을 그나마 조금이라도 좀 흐릿흐릿해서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이거 경찰에 넘겨봐야 되는데, 야, 이게 그냥 티코가 아니거든요. 이거 내가 이렇게 지금 공개할 티코가 아니란 말이야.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실내외 restore가 다 돼 있고 실내에는 진짜 최첨단 장치가 전부 다 달린 티코르기입니다. 티코르기니. 그래서 내가 이거 휠만 바꾸면 완벽하게 정말 이쁘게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부산에 빨리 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진짜 진짜 빗속을 뚫고 거기 가가지고 차를 사가지고 여기다 가져다 놓고 잘 있어, 사랑해, 오빠 돌아올게, 잊지마 이래놓고 2주 동안 생이별했던 그런 티코르기니란 말입니다. 또 하늘에서 또 비가 와 또. 아무튼 진짜 못 잡을 뻔했지만 우리 손님분 중에 한 분이 담배를 피우시다가 사건을 목격하고 저희 직원한테 가서 말씀을 해주시고 우리 직원이 와서 확인을 하고 제가 일어나서 30분 동안 CCTV를 보다가 발견했던 그러한 물피도주 사건입니다. 그러면 궁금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 사람 차 번호를 만약에 알더라도 잡을 수가 없는데, 증거는 확실히 있지만 잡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됩니까? 해당 사건은 뺑소니는 아니에요. 상대방 차량에 사람이 타고 있었으면 뺑소니인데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단순히 물피도주 사건입니다. 남의 차량을 박살내고 도망간 사건이라는 거죠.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처벌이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잡히면 뺑소니처럼 뭐 몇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몇백만 원 이하의 벌금, 피해자하고 합의 보고 와라, 이게 아니고요. 물피도주 사건은 경찰한테 나중에 잡히더라도 보험 처리만 해주면 끝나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아마 스티커 11만원짜리인가 7만원짜리인가 하나 발부를 받을 거예요. 근데 나는 민간인이잖아. 내가 번호판을 안다고 해서 그 사람하고 연락을 하거나 찾아갈 방도가 없잖아요. 그래서 경찰서에 접수를 해주면 됩니다. 112에 신고를 해서 접수를 하면 됩니다. 아, 진짜 짜증나시. 막 비가 갑자기 와요. 막 하늘이 울어요. 우리 티코가 울어요. 나 원래 이렇게 악착같이 하는 사람 아닌데 형이 또 그렇잖아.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사람한테는 한없는 아량을, 자기가 사고 내놓고 토끼인 사람에게는 일잘 얄짤 없는 불행을. 그래서 이놈의 사건을 지금 빨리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냐. 이게 시간이 많이 지체되면 안 되고요. 물피 도주로 112에 신고를 하면 됩니다.
현장에 계신 거죠?
네, 현장에 있습니다. CCTV 확보해놨어요. 요렇게 긴급번호 112에 신고를 하면 근처 파출소에 출동이 떨어져서 오시고요. 이따가 우리 선생님도 와서 좀 찍으면 뭐하니까 설명을 해드리면 경찰이 잡아주지 않습니다. 물론 명확한 사건에는 우리 경찰분들이 수사를 하시죠. 근데 대한민국 경찰의 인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도착하면 서로 시간 끌지 않고 그냥 CCTV를 전달해서 주면은 그분들은 이제 사건 경위서 써가지고 아마 경찰서로 넘깁니다. 그럼 그 담당 형사분이 물피 도주로 이 사건에 대한 영상을 보고 그 번호판 주인에게 전화를 겁니다. 사장님 몇 시 몇 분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셨죠? 그때 왜 차 받고 도망가셨어요? 이거 와서 조사 좀 받으셔야 되겠는데요. 이래서 조사를 받고요. 제 차를 박은 사람이 CCTV 보고 인정을 하면은 물피도주 사건으로 저하고 연락처를 주고받게끔 합니다. 아니면 보험사 전화번호를 주고요. 그러면 저는 그 보험사 접수번호를 받아서 수리를 하고 잘 타고 다니면 됩니다. 근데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있잖아, 그런 글이 있더라고. 착하게 살아가지고 복 받으셨나요? 라는 글이 내가 자주 가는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 글의 내용이 그거였거든요. 내가 정말 나는 누가 보든 안 보든 착하게 살았다. 근데 나의 인생은 왜 이렇게 가혹한가요? 라고 푸념하는 글이었는데, 근데 그분이 또 이 몸이 좀 안 좋으신, 다리가 안 좋으셔서 걸을 수가 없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리플을 그렇게 달아드렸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마음의 아픔과 신체적인 아픔이 있다. 근데 선생님께서는 하늘에서 마음이 너무 이뻐가지고 신체적인 아픔을 주신 것 같다. 비록 하늘에서 지금까지 상을 주진 않았지만 계속 그렇게 사시면 언젠가는 좋은 상을 받으실 거니까 결코 포기하지 말고 계속 착하게 사셔라 라고 제가 리플을 적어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요, 저는 조금 다른 부류입니다. 누군가가 실수를 인정하고 혹은 잘못됨을 인정하고 그렇게 하면은 다 용서해주는 사람이고요. 경찰분 오셨네. 카메라를 일단 끌게요. 네, 여보세요? 네, 맞아요. 이쪽이요, 이쪽. <laughs> 아, 정말 감사하네. 우리 <laughs> 경찰분들이 <laughs> 썸네일도 찍어주셨어요. <laughs> 제가 부탁을 했지만, 제가 어디까지 얘기를 했었죠? 아마도 내가 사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까지 얘기했었다. 그렇게 마냥 착하게 사시는 분들이 있고, 정말 성인 같은 분들, 그리고 제가 약간 하이브리드고 마냥 못되게 <laughs> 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어떤 사람이냐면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실수를 인정하고, 그게 실수가 아닌 고의일지라 할지라도 본인이 뉘우치고 그러는 사람한테는 저는 한없이 그 뉘우침의 깊이가 깊지 않더라도 한없이 아량을 베풉니다. 그런데 끝까지 그런 애들 있잖아요. 아, 뭐 어쩌라고, 아이 뭐 그냥 가버리면 되지. 이런 사람들한테는 한없는 지옥을 선사를 해줍니다. 저는 그래서 약간 좋음과 나쁨 중에 하이브리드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연락이 오면요, 뭐 유튜브 각 하나 더 뽑으려고, 아, 티코 박은 분이 미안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용서해 주겠습니다. 이딴 영상은 이제는 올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 차량을 완벽하게 FM으로 보험 처리를 해가지고 수리를 한 다음에 그분의 보험사에 청구를 해서 다시 또 멋지게 태어난 다음에 그때 차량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네요. 우리 코트르기니? 아이씨, 코털?